자, 저는 이게 될 줄 몰랐는데 한 지붕 두 살림, 그러니까 집은 하나인데 그 안에서 세대분리 인정이 돼서 비과세가 가능한 그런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어, 다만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 함부로 따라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함부로 따라했다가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내가 이런 비슷한 경우에 있다 그러면은 어, 제가 좀 좋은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그 방법대로 하시면은 어, 좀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조세일보에서 제가 가져온 기사고요. 구월 삼십일 날 나왔던 기사입니다. 윤혜진 기자님께서 작성을 해주셨는데 어떤 내용인지 좀 보도록 하죠. 어, 참고로 이 기사는 조세일보의 이제 정혜원 컨텐츠 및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라고 있어요. 저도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를 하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거기에서도 저도 여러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데 조세일보에서도 이걸 하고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기사를 좀 이렇게 좋은 기사를 보니까 뭐 이런 것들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뭐 제가 어떤 관계는 일도 없습니다. 자, 볼게요. A씨는 이천육 년 경기도 용인 소재의 X주택을 취득하고 거주하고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 장인 B씨 소유의 경기도 성남시 Y주택에 전입신고를 했다. 어, 그러니까 A씨가 거주하고 있는 거는 용인 X주택이고 이천십삼 년에 성남 Y주택에 전입신고를 한 거예요. 자, 이후 이천이십삼 년 X주택, 용인 X주택을 양도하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해서 양도세 신고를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국세청은 A씨가 X주택 양도 당시 Y주택에서 B씨와 함께 거주했기 때문에 동일 세대를 구성했다. 비록 장인이지만 가족 범위에 들어간다. 배우자의 직계 존속이니까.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을 부인, 인정을 안 하고 양도세를 다시 고쳐서 고지했다는 거죠. 비과세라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거 아니다. 세금 내라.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A씨는 여기에 대해서 인정 못하겠다 해서 조세심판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말 그대로 조세, 세금 관련해가지고 심판 해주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문을 두드려서 이제 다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조세심판원이 납세자 A씨를 편을 들 거냐, 아니면 국세청 여기 편을 들 거냐, 이게 이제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이런 게 보면 재밌죠, 그렇죠? 각각의 주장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씨는 이거 자녀의 학업상 부득이하게 내가 장, 장인어른 Y주택에 전입신고를 한 거고, 장인 B씨와 거주하기만 했지 내가 서로 도움 없이 각자의 생활자금으로 생, 생계를 유지했다. 자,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게 나와요. 자, 서로 도움 없이 각자의 생활자금으로 생계를 유지했다. 그러니까 사위는 사위대로 그냥 내가 생활을 유지한 거고, 장인 어른 그쪽은 장인어른이 알아서 생활을 했다. 내가 도움받은 거 없다. 예를 들어서 뭐 마트에 가서 장을 봐하는데 삼십만 원치 장을 봐하는데 우리 쪽 살림이 십만 원, 장인어른 쪽이 이십만 원, 그러면 각각 N빵 했다는 거예요. 엄청 중요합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독립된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 게 있다고 보는 게 타당하다. 이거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조세심판원까지 간 거 보니까 이제 세무대리인, 세무사님들 도움을 받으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신용카드 사용 내역과 월세 대신 관리비를 전액 부담한다는 내역 등을 증거로 각자의 소득으로 생활하고 있음을 주장했다. 각자의 소득으로. 그러니까 Y, A씨도 직장이 있고 장인어른 B씨도 다른 소득이 있다는 거예요. 자, 봅시다. 자, 또한 A씨는 설령 동일 세대로 본다 하더라도 실제 전입일자인 이천십칠 년 이후 십 년 이내에 X주택을 매도했기 때문에 설령 이게 같이 살았다 하더라도 동고동향 합가다. 그러니까 내가 일 세대 주택 비과세 특례 되는 거 아니냐. 동고동향 합가 특례가 원래 오 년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인가 이천이십 년에 십 년으로 연장됐어요. 그리고 혼인도 지금 이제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연장될 계획이죠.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자녀의 중학교 진학을 위해 실제 거주하지 않음에도 이천십삼 년에 전입신고를 했다. 그리고 자신 A씨는 이천십육 년까지 울산광역시 기숙사에서 생활했다. 전입신고만 한 것뿐이다. 그래서 별도 공간에서 생활한 경우이기 때문에 별도 세대로 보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야. 자, 그리고 이제 국세청의 꼬집은 장인 B씨의 입금 등에 대해서, 입금 등에 대해서는 각각 A씨 자녀이자 B씨 손녀의 대학 축가금, 전세보증금 반환을 위한 일시적 차입이다. 경조사에 따른 소액의 축가금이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어떤 내가 지-, 경제적인 지원을 받고 하나의 어떤 경제 공동체라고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나옵니다. 독립생계 유지를 위해 충분한 소득이 없었다는 국세청의 지적에는, 지적에는 퇴직 후 일시적으로 내가 수익금액이 적어졌을 뿐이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모아놓은 자금하고 X주택, 용인주택의 전세보증금 등으로 충분히 독립생활을 유지하고 있었다. 자, 지금 앞에서도 한번 나왔고 지금 여기서도 두 번 나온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뭐예요? 독립생계 유지. 그러니까 내가 별도의 소득이 있어서 충분히 내가 손 벌리지 않아도 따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세청은 뭐라고 반박하는 거예요? A씨는 별도의 독립된 세대로 생활을 영위하기에 충분한 소득이 없었고, 국세청 기준에서 장인 B씨가 A씨와 배우자에게 소액의 현금을 여러 번 이체했다. 그렇기 때문에 너 돈 받은 거 아니냐, 경제적 지원을 받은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이제 싸우는 게 뭔지 이제 보여요. 이걸 이제 쟁점이라고 하는데, 납세자 입장에서는 우리는 장인 어른 쪽하고 같이 돈이 섞여 있지 않아요. 그냥 같은 곳에서만 잠깐 살고 필요에 의해서 전입신고만 한 겁니다. 이걸 계속 주장하고 있고, 국세청은 아니다. 너희들은 지금 계속 돈을 섞어서 쓰고 있고 장인 어른 그쪽에서 지-, 경제적 지원을 받고 있다. 계속 이 싸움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해결이 안 되니까 조세심판원 간 거예요. 이해되죠? 자, 계속해서 국세청 내용을 볼게요. 주장을 볼게요. 자, 당신이, 어, 사위가 월세 대신 관리비를 대납했다고 했는데 주변 아파트의 월세 시세 등과 비교해 볼 때 관리비로 주택 사용료를 가름 대신했다는 거는 설득이 없다.
어, 각 세대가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별도 층이나 공간이 구분되지 않은 형태다. 이게 이제 과세당국에서 가장 많이 말하는 겁니다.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별도 층이나 공간이 구분되어 있지 않다. 문도 하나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국세청에서는 이게 별도 세대로 안, 보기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계속해서 국세청 의견입니다. 실제 전입일자를 이천십칠 년으로 봐야 된다는 의견에 대해서도 A씨가 울산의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점을 인정한다 하더라도 그 배우자가 딸이 장애인 어른, 그러니까 이제 친정 아빠 되겠죠. 그 집에서 거주하고 있었지 않냐. 그러니까 합가일을 이천십이 년으로 봐야 된다. 그래야지 십 년 그렇게 깨지니까. 이해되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다투는지 아시겠죠? 전입일은 이천십이 년부터 양도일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십 년이 넘었다. 그러니까 설령 동거봉양 합가를 하더라도 이거 인정 못하겠다. 어떻게 같은 집에서 사는데 사회 통념상 이거를 별도 세대로 보냐, 이거를 인정할 수 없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국세청 의견에 조금 더 <laughs> 동의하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비과세는 굉장히 예외적이고 특수한 어떤 특혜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걸 엄격하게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비과세 혜택을 주면 제이, 제삼의 A씨 사례가 나오지 않겠냐. 그러면은 국, 국고가, 세수가 확보가 되지 않는다. 빵꾸가 난다. 어, 국세청 의견도 굉장히 어, 타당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의 의견을 모두 살핀 조세심판원은 자, 국세청이 A씨와 장인 B씨를 동일세대로 보아서 양도세를 부과하는 처분에 대해서는 잘못이 있다 라고 해서 <laughs> A씨의 손을 들어줬어요. 그럼 이제 그 근거를 봐야 되겠죠. 자, 어떤 근거냐? 잘 보세요. Y주택은 방이 네 개, 화장실 두 개로 독립된 생활이 가능한 구조로 보인다. 하, 여기서 이제 핵심이 뭡니까? 방이 일단 좀 많아야 되죠. 그리고 결론, 결, 결정적으로 화장실이 두 개 정도 있어야 돼. 아마 제가 저 구조를 안 봤지만 평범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쓰리베이면서 화장실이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나눠져 있을 거야. 뭐, 뭐, 뭔지 알죠? 어, 우리 과거에 투베이짜리, 저도 투베이짜리 있는데 그거는 안방 화장실하고 손님용 화장실이 살짝 좀 이렇게 비슷하게 있어. 어쨌든 조세심판원은 이 정도면 독립된 생활이 가능할 것 같다. 그리고 A씨와 그 배우자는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이 있었고 소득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소득 요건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어, 이거, 그래서 나중에 에, 자녀 세대분리 하실 때도요, 그 자녀가 꼭 소득 요건을 갖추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장인도 전문적인 의사, 전문 자격사다. 그래서 각자의 소득으로 독립해서 별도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공간 구조에 대해서도 독립된 생활 가능하고 별도 소득에 대해서도 양쪽에 다 갖고 있으니까 가능하고, 그리고 또 나옵니다. A씨는 자녀의 중학교 진학을 위해서 Y주택에 전입하고 인근의 주택을 구매하려 했지만 이천십육 년 갑작스런 퇴사와 부동산 가격 상승 등 부득이하게 장기간 거주하게 된 것으로 소명했다.
아, 이런 사연이 있었군요. 설령 같은 주소지에 거주했다 하더라도 A씨와 장인 B씨가 동일한 생활자금으로 생계를 같이 한다고 보기 어렵다. 이걸 역으로 이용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별도 생계, 자, 생활자금 우리는 분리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뭐 가계부를 쓰신다든지 계좌 이체한 내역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증빙을 갖추시는 게 좋은데 쉽지는 않습니다. 장인 B씨의 A씨 세대에 대한 이체 내역의 경우 입학 축하금과 전세보증금 일시 차입금을 제외하면 소액이기 때문에 이걸 장인 쪽에서, 장인어른 쪽에서 사위한테 세대를 부양하거나 동일 자금으로 생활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라고 전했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아, 이 케이스에 대해서 내가 조금 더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면은 조심 이공이사 중 공공일사 요거를 검색창에다가 검색하시면 관련된 판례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훨씬 더 많은 사실관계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그걸 보셔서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제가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마지막에 이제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다고. 자, 만약에 내가 이런 비슷한 케이스에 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요 기사와 요 조세심판례 요것만 가지고 가서 무리하게 싸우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만약에 내가 나한테도 해당되는 것 같다고 했는데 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문제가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비과세인데 비과세라고 만약에 지금 케이스처럼 이기면 삼억이 세이브가 되고, 비과세가 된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저가, 저면 삼억을 내가 양도세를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내가 소송을 들어가잖아요. 그럼 뭐 이게 빨리 나올 수도 있지만 좀 오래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뭐 약간 좀 길게 해서 삼 년 정도 묵혔다고 합시다. 삼 년 정도 시간이 지나서 내가 양도세 비과세가 되면 다행인데 비과세가 안 돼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내야 되는 삼억 플러스 삼 년치에 가산세가 붙어버려요. 그쵸? 그래서 제가 드리는 팁은 뭐냐면 일단 삼억을 내는 거예요. 비과세가 아닐 수도 있다고 보고, 그리고 빨리 세무 대리인을 선임해가지고 요거를 다툼으로 가는 거예요. 심판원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비과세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삼억 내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방법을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안전한 방법은 뭔지 아시겠죠? 그냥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 괜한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여기도 보면 어때요? 실제 배우자하고 자녀는 장인어른 댁에 가서 거주를 했, 했잖아요. 그리고 전입신고도 했고, 뭐 애 학교 문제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과세당국에서는 그냥 세대 합가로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특이한 케이스다. 그래서 이걸 보시고 어 나도 되겠다 희망을 갖지, 가지시면 안 되고요. 어 이거는 원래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어쩌다 된 거구나 라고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보셔야 돼. 그런데 내가 너무 억울하고 내가 이걸 꼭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비과세가 아닌 걸로 해서 먼저 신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비과세를 좀 해주십시오라고 심판원 가서 다투시는 게 정석대로 가는 방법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이런 비슷한 케이스가 한 집에 두 자매가 살았었어요. 그래서 방도 따로 쓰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마트, 뭐 생활비, 관리비 이거 싹 다 그냥 분리를 했어요. 나눠서. 그리고 그걸 나눠서 한 거를 가계부에 다 적은 거예요. 수년간에 걸쳐서. 그래서 아주 드물게 인정된 케이스가 있었는데 저도 솔직히 요게 최근에 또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저는 이제 제가 강의할 때는 그런 케이스가 있긴 하지만 좀 인정받기 어려우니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요 내용을 가지고 세무대리인, 세무사님을 찾아가십시오. 그래서 요걸 보시, 알려주시면 돼요. 이제 그분들은 이제 전문가이시니까 요걸 딱 보면 요 판례하고 여러분들 케이스하고 봐주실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한번 해봅시다 하시면은 약간 그래도 희망이 있는 거고, 아, 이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쉽지 않다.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도와주시는 분을 찾아서 어, 대리 소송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하시다가 하시고 나서 잘 되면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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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큰 보람을 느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